배우 류준열과 축구선수 손흥민이 인증샷을 공개했다. 류 준열과 손흥민은 지난 오일 각자의 인스타그램에 네 맞 아요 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올렸다. 두 사람은 밝은 미소를 짓거나 시크한 표정을 짓는 등 다양한 모습을 담은 사진을 공개하며 절친임을 인증했다. 앞서 류준열은 손흥민이 러시아 월드컵 경기를 마치고 귀국 후 만남을 가진 사실이 알려지며 화제를 모았다. 두 사람이 서울 강남의 한 한식당에서 함께 포착된 사진이 공개되며 화제를 모은 것. 류준열은 축구를 좋아하는 스타로 유명하다. 최근에는 한국 축구대표팀이 독일전에서 승리하자 자신 위 에스엔에스에 손흥민의 경기 장면을 캡처해 올리며 역사에 남을 경기, 고맙다는 마음을 전합니다. 라는 글을 올리며 응원하기도 했다. 손흥민의 팬임을 밝혀 화제를 모으기도 했다. 지난해 십이월 영국 런던을 찾은 류준열은 토트넘과 브라이튼 앤 호브 앨비언의 경기를 직관했다. 당시 손흥민은 골을 넣은 후 하트 세리머니를 선보여 화제가 됐다. 한편 손흥민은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에서 두 골을 득점하며 활약을 펼쳤다. 와이티엔 스타 강래 리 기자 엔알케이 골뱅이 와이티엔플러스 점 씨오 점 케이알 사진 출처 는 류준열, 손흥민 인스타그램.